일단 일단 딱 그 순서를 아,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케빈 데브라이너 금카를 할 거고요.
서귀포 감스트.
일단 순서는 그 시간차 순서부터 클롭 감독 데려왔다. 그다음 홍명보, 그다음 박주호가 터지는 과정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클롭 감독 자, 치미카스 넣고 찻! 자, 클롭 감독 데려왔다고 했는데 결국 데려온 사람이 누구였냐? 홍명보. 그래서 이제 몸바냐가 송민규와 아담 데이비스가 화났죠. 따, 따지러 갑니다. 이제 이게 무엇이냐? 찻!
아이, 존나 웃기네.
홍명보인지 했습니다. 마지막 이 모든 거를 이제 밝힌 장본인 주호팍 건우 건우 건후 아버님께서 이제 영결식이 있겠습니다. 비장한 표정으로 한번 찻! 자, 이제
이제 가야지.
이 소식을 들은 데브라이너가 바로 바로 한국까지 달려와서
야, 심정 토크 한번 해. 한마디 해.
자, 딱 반바스텐이 이렇게 오른쪽 쪼라라락 보고 있고 마지막 애슐리 콜이 키스 짝 갈기면서
걔는 레전드.
또 붙었다.